뭐라고요?
포터링. <laughs> 나중에 사람들이 코털로 듣는 거 아니야?
코털?
<laughs> 코털, 난 포터링. 포터링. <laughs>
뭔지 알아요 이거?
포터링.
뭔지 알아요?
몰라요. 악마?
프레데터 몰라요? 프레데터?
그게 뭐예요?
프레데터 몰라요?
네, 몰라요.
돌아버리겠네.
<laughs> 대화가 안 통하네. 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홈포터 김현정 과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안에서 정말 제일 잘 나왔던 복층 빌라가 딱 한 세대 해약돼서 돌아온 세대를 보여드릴 건데, 야, 이게 돌아올 줄은 몰랐어요. 분양가는 대출 감정 때문에 노출이 어려우니까 전화 문의 주시고요. 실입주금은 한 1억 8천에서 2억 사이가 필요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여기 전용 면적은 22평이 조금 넘는데 위에 복층까지 사용하다 보니까 실제 사용하시는 면적은 한 52평 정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굉장히 공간 넓게 넓게 쓰실 수 있어서 뭐 집 많으신 분들, 대식구이신 분들 요 복층 빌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여기 총 3개 동 지어졌었고요. 딱 한 세대 해약된 거고요. 요 주변에 제가 살아요. 그러다 보니까 위치적인 장점을 너무 잘 아는데, 양벌리라고 하는 곳은 지금 앞으로 광주 오포 안에서도 제일 개발이 많이 될 동네이기도 해요. 그리고 경기 광주역이 자차로는 한 10분 내로 이동을 할 수 있어서 가깝게 이용이 가능하시고, 도보로 한 3, 4분만 걸어가시면 강남이나 삼성 가는 광역버스도 탑승 가능해요. 그래서 그쪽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오케이. 초등학교, 중학교 다 도보로 15분 내에 통학이 가능하니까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도 완전 오케이, 완전 환영합니다. 주차까지 100% 이상 하니까 이 집 보신 분들은 놓치지 마시고 빨리 오셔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빠르게 안내해 드릴게요. 가보시죠. 자, 오늘 보여드릴 세대가 있는 빌라인데요. 지금 외부 모습을 보면 주차 공간이 굉장히 넉넉해요. 총 3개 동이 들어와 있는데 넉넉한 공간에 세대당 한 대 이상씩 주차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이 다 평지인 것도 너무나 큰 장점이고요. 제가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를 좀 보여드릴게요.
먼저 현관 공간입니다. 전체 다 같은 톤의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신발장은 3칸 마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신발 수납하실 수 있고 밑에 이제 하부도 띄어져 있어요. 간접등도 되어 있고요. 일괄소등 버튼 마련되어 있습니다. 중문을 열고 이제 들어갈 건데요. 중문은 이렇게 여다지 형태로 해서 마련되어 있고 안에가 너무 예쁘네요. 지금 여기는 two bay 구조예요. 그래서 거실 주방이 이렇게 일직선에 있고 옆에 이제 안방이 있는 구조인데 먼저 거실입니다. 여기 아까 현관에서부터 타일이 다 같은 톤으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되게 깔끔한 느낌이고요. 그다음에 와이드한 지금 폴리싱 타일이 들어와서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으로 보면은 이제 웨인스 코팅으로 해서 아주 뽀얀 벽을 연출했고 화려한 벽등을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TV를 두셔도 되고 혹은 요쪽에다가 또 TV를 두실 수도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지금 나머지 공간들은 화이트 톤의 실크 벽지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소파를 둔다 그러면 한 4인용 커튼이 들어가고 TV까지의 거리도 좀 넉넉한 편이에요. 그리고 위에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적으로 들어가고 이 집의 장점은 이제 시야가 막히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앞에 뭐 주택도 있고 빌라도 있고 한데 전체적으로는 좀 개방감이 좋은 편이고 향은 거의 지금 동북향에 가깝기는 해요. 그리고 창호 자체는 KCC의 이중창이 시공되어 있고 양쪽으로 다 문 개폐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집은 이제 주방이 참 넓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먼저 이제 식탁 공간을 보여드리면 바닥 타일 톤이랑 비슷한 톤의 이 인조 대리석을 넣었는데 이 느낌이 너무 깨끗해요. 그래서 여기다가 의자를 넣으면 한 6인용, 8인용까지도 쓸 수 있는 식탁이 기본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식탁 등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요 안쪽으로 보면은 이제 여기 밥솥 자리, 렌지 자리까지 마련이 되어 있고 여기는 기역자 형태로 해서 조리대가 마련되어 있는데 이제 요 앞쪽에는 뭐 커피 머신 같은 거 놓으실 수 있고 넓은 개수대, 그리고 여기 이제 환기창 마련되어 있고요. 인덕션 2구랑 하이라이트 1구가 하츠 제품으로 들어와 있네요. 위에 후드도 예쁘게 들어와 있고 수납이 지금 뭐 상부장이 많지는 않지만 수납이 모자랄 것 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여기 이제 냉장고 양문형 2대 두시고 위에까지도 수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중문을 열면 세탁실 겸 다용도실이에요. 지금 여기가 이제 그 세탁기를 놓으셔도 되는 공간이고 혹은 여기다가 놓으셔도 돼요. 근데 여기 지금 보일러를 이렇게 숨겨놨거든요. 그래서 뭐 보일러 고칠 일이 별로 없으니까 여기다가 세탁기 건조기 올려도 되고 그러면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배치해도 되는 공간, 그리고 이렇게 문으로 닫아서 가려둘 수 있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거실 주방 보여드렸고요. 여기는 안방도 참 잘 나왔거든요. 거실 옆쪽으로 해서 안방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안방 이제 침실이에요. 바닥이 이제 밝은 톤의 강마루로 바뀌었고요. 여기 안방 침실도 사이즈가 괜찮아요. 퀸 사이즈 베드 놓고 이 앞쪽으로는 그 하프장 같은 거를 또 넣을 수 있는 만큼의 공간 나오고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도 시야가 좀 트여 있는 편인데 블라인드를 해놓으셨네. 여기 창이 크기가 되게 크거든요. 그래서 이 밑에까지 다 창이에요. 창 개폐가 좀 시원하게 된다는 거, 그리고 시야가 막힘없이 좀 트여 있다는 거, 그게 좀 장점입니다. 그리고 여긴 침실뿐만 아니라 이렇게 아치형 구조로 해서 드레스룸 공간을 분리해 놨는데 그레이 톤으로 해서 시스템장을 배치해 놨어요. 어지간한 분들은 이 정도면은 옷 어느 정도 수납이 다 됩니다. 그리고 옆에 파우더 룸 할 수 있게끔 화장대 공간 마련되어 있고, 안쪽에는 이제 안방 욕실. 안방 욕실 바닥에 포인트를 줬네요. 그래서 반짝반짝한 골드톤이 들어가 있고 샤워 가능한 안방인 거 너무 좋다. 세면대, 변기, 수납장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은 이제 복도를 따라서 방이 배치되어 있는데 1층에 방이 죽지 않고 다 살았어요. 그리고 이런 복도 공간에도 화려한 포인트 등이 다 들어와 있는 게 좋습니다. 이 공간 먼저 보여드릴까요? 공용 욕실이에요. <laughs> 근데 여기 바닥 타일이랑 벽 타일이랑 아까 그 거실에서부터 이어지는 타일이랑 다 비슷한 느낌이어서 되게 되게 통일감이 있네요. 그리고 지금 샤워 파티션으로 해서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나와 있고 환기창 있고요. 세면대도 예쁜 도기를 넣어놨네요. 그리고 거울도 골드톤으로. 이거 칫솔 살균기인가 봐요. 그래서 요거까지 다 시공이 되어 있고 변기랑 수납장까지. 그리고 지금 여기가 현관문 옆쪽에 이제 서브룸인데 자녀방으로 쓰시기 괜찮아요. 근데 이제 여기 서브룸들은 에어컨이 없어요. 그 점을 참고해서 벽걸이 에어컨 달아 놓으셔야 될 것 같고, 자녀방 쓴다 그러면 작은 옷장, 책상, 침대까지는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환기창 크게 있는데요. 요 동간거리가 넓어서 아주 시야가 방해받는 편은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도 방 사이즈 좋네요. 역시 시스템 에어컨은 없지만 방 사이즈 자체만 놓고 보자면 사이즈는 굉장히 좀 큼직큼직하게 잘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집의 하이라이트는 <laughs> 복층 공간이겠죠. 복층으로 올라갈 건데 올라가기 전에 이 밑에 공간, 잔짐들 좀 선풍기나 이런 거 좀 넣어 놓을 수 있는 공간들이 있고 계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다락 공간으로 올라왔는데요. 여기 빌라의 장점은 원래 다락을 정말 잘 뽑기로 유명한 빌라입니다. 층고도 완전 괜찮죠. 이런 공간을 다 높여놨고요. 이 안에 끝까지 하면은 지금 사이즈가 꽤 커요. 그래서 만약에 방이 좀 많이 필요하다, 이런 공간들을 좀 가벽으로 막아서 문을 만든다 그러면은 아이들 그냥 뭐 침실 정도로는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이런 공간들은 뭐 아이들 놀이방이나 뭐 책상을 놓고, 아니면 여기 수납장을 다 짜가지고 그냥 수납하는 공간, 심지어 이 안쪽까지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가벽 하나 계속 문을 만들면 <laughs> 여긴 더 큰 방, 층고도 더 높은 방. 그래서 여기는 완벽한 방으로 쓸 수 있고 바닥에 난방까지 다 들어옵니다. 그래서 따뜻하게 쓸 수 있는 방이고, 여기 다 이제 조금씩 꺾여 있어서 그런데 이 안에 공간까지 하면 여기에도 창고처럼 짐을 좀 놓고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거의 이 공간만 해도 한 20평 가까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복층은 또 이런 테라스가 있는 게 매력이죠. 나가볼게요. 자, 테라스로 <laughs> 나오면, 오, 테라스 왜 이렇게 커요? 이거 해약하신 분은 후회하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런 지금 복층 빌라 자체를 찾기가 힘들고 테라스 공간이 엄청 큰데다가 남이 쳐다보지 않는 프라이빗한 공간이어서 시스템 파고라 같은 거 해서 이 공간 잘 활용하시면 진짜 최고인 것 같습니다. 시야까지 완전히 다 트여 있어요. 참, 그리고 수도랑 전기시설 나와 있는 것까지 확인하세요. 네. 자, 오늘은 제가 정말 알짜배기 해약 세대를 보여드렸어요. 이 정도 금액대에서 지금 현재로서는 이 정도 퀄리티, 이 정도 면적 가지고 할 수 있는 빌라들 찾기 힘드시거든요. 있으실 때 이런 빌라를 찾으셨던 분들이라면 빠르게 나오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문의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